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으면 편하신가요? 건강한 배변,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변비 예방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변비의 주요 원인은 수분 부족, 식이섬유 섭취 부족, 활동량 감소, 그리고 약물 부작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식이섬유 섭취 늘려요. 현미, 귀리, 고구마, 사과는 장운동 촉진에 효과적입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의 물로 대변을 부드럽게 유지하세요. 발효식품 섭취해요. 요구르트, 김치, 나토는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규칙적인 운동해요. 가벼운 산책과 스트레칭으로 장 운동을 촉진하세요. 스트레스 관리해요. 스트레스는 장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심호흡과 명상으로 관리하세요. 생활 속의 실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 가는 규칙적인 배변 습관도 중요합니다. 급격한 식이섬유 증가는 가스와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 천천히 늘리세요. 혹시 복부 통증, 혈변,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 같은 증상이 있다면 즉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꾸준한 관리로 건강한 장을 지켜보세요.